안녕하세요. 저는 독일에서 온 18살인 테아라고 하는데 지금 한국에서 고등학교 다니고 있어요.
고등학교 2학년이에요, 그러면?
고1인데요.
고1?
네, 지금 방학이라서 방학 끝나고 고2로 올라갈 거예요.
방학이 좋아요? 아니면 학교
학교 가는 게 좋아요. 작년 8월에 왔는데 5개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
대구로 온 이유도 있어요?
제가 결정한 거 아니에요. 교환학생 재단이 대구로 보낸 거예요.
어때요?
정말 좋아요. <laughs> 독일 학교는 한국에 있는 동안 인정 안 해줘서 다시 고2로 가야 돼요. 오래된 꿈이라서 인정 안 하는 거 알면서 왔어요. 한국 고등학교는 독일 고등학교랑 너무 달라서 좋은 경험이에요. 수업은 되게 짧아요. 독일에서는 한 수업은 90분, 시험 칠 때도 90분 걸려요.
한국어는 그 독일에 있을 때 공부한 거예요?
네, 독일에 있었을 때 한국 친구랑 말하기 많이 연습해서 왔는데 처음 왔을 때 정말 달랐어요. <laughs> 어렸을 때 제일 친한 친구가 한국 음악 저한테 소개해줬는데 방탄소년단.
오게 된 이유가 궁금해요. 아, 한국에서보다 해외에서 더 훨씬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한국 오기 전에 제일 친한 친구가 방탄소년단 되게 좋아해서 독일에서 있는 콘서트 표 사봤는데요. 3초 안에 다 팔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못 샀어요.
어,
K-팝 처음 듣다가 K-드라마도 봤거든요. 한국말이 너무 아름다운 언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이해하고 싶고 자막 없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지금은 자막 없이, 오, 멋지다.
네. <laughs>
근데 공부 되게 열심히 했어요?
열심히 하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 좀 후회돼요.
수업 같은 것도 다 한국어로 들을
네, 맞아요. 처음에는 하나도 이해 못했는데 점점 이해됐어요. 수업 똑같이 듣는데 시험 안 쳐요. 시험 치는 날에 집에 있어도 돼요.
오, 진짜, 대박이다.
<laughs> 네.
학교 끝나고 막 학원 다닌다 그랬잖아요.
운동해요.
응?
태권도 학원 다녀요.
태권도 학원?
네.
친구들은 막 그런 공부하는 학원 많이 다니죠.
네. 그래서 만날 시간 별로 없어요.
근데 독일도 그렇게 막 공부를 열심히 해요?
아니요.
안 하죠.
<laughs> 급식도 안 먹고 학원도 없고 야자 같은 것도 없어요.
어,
야자 독일에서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야자도 해요?
네. 10월에 한국어 능력시험 쳐서 되게 열심히 공부했거든요.
나름 재미있죠. 친구들이랑 이렇게 하는 게.
친구들이 안 했어요.
친구들이 안 해요?
<laughs> 네. 한 명도 안 했어요.
학원 다 학원 가고?
네.
언제까지 다닐 생각이에요?
교환학생으로 유학하면 딱 10개월 동안 그 나라에 있다가 다시 귀국하는 거예요.
인정이 안 된다면서요.
네, 맞아요.
그러면 어떻게 보면 10개월을 그냥
네. 13살 때부터 갈 생각이 있어서 그때부터 <laughs> 부모님한테 부탁했는데요.
<laughs>
너무 어려서 안 된다고 하셨는데, 네.
그냥 커서 <laughs> 잠은 뭐 기숙사 같은 게 있어요?
지금 홈스테이 하고 있어요. 한국 가족이랑 같이 살고 있어요. 처음에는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살면 좀 어색할까 봐 많이 걱정했는데 가족 같은 느낌 들었어요. 정말 좋았어요.
서울은 많이 와봤어요?
3번 가봤어요. 솔직히 말하면 서울에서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답답해요. 그래서 대구가 더 좋아요.
근데 아쉽겠다. 이제 하나만 있다가 가야 되니까.
네, 아마 대학생 되면 다시 한국 갈 생각 있어요. 가고 싶은데 부모님이 다시 허락 안 해주실 것 같아요. <laughs> 멀리 살면 좀 그렇잖아요.
그쵸.
가족이랑. 네. 한국에서 사는 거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편의점도 있고 교통카드 같은 것도 있고.
반대로 그리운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있어요. <laughs> 지금 다니고 있는 반 분위기 너무 좋아요. 독일에서는 초등학교 졸업할 때부터 항상 같은 친구들이랑 같은 반이에요. 2년 동안 같은 사람들이랑 같은 반이었어요.
고등학교 생활하면 뭐가 제일 재밌어요?
급식 시간이 제일 재밌어요. <laughs> 왜냐면 친구들이랑 줄 서면서 얘기 많이 하고 장난도 치고, 그리고 우리 학교 급식 정말 맛있어요.
어, 맛집이네.
<laughs>
근데 남녀 공학이에요? 아니면 남녀 가고 싶었어요?
여고예요. 네. <laughs>
<laughs> 거기는 그런 거 없어요? 뭐 동아리.
제일 친한 친구랑 같이 동아리 다니고 싶어서 과학 동아리 가게 됐어요. <laughs> 원래 과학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. <laughs>
사람들이 쳐다볼 거 아니에요.
처음 왔을 때 정말 심했어요. 시간이 좀 지났다가 좀 익숙해졌어요.
서울에서는 사람들이 덜 볼 거 아니에요.
네, 맞아요.
그쵸?
외국인 많았어요.
케이팝을 좋아하기 전에는 한국에 대해 잘 관심은 없었어요.
강남스타일 독일에서도 정말 유명했는데 한국에 대해서 잘 몰랐어요. 원래 미국 음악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근데 미국 음악이랑 다르고 뮤직비디오 정말 신기했어요. 미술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그거 정말 좋았어요. 제 생각에는 외국 사람들이 한국이 완전 드라마에서 나오는 다른 세상 같다고 생각하는 외국인 많이.
이종석 있고.
네.
<laughs>
<laughs> 절대 실제로 그러지 않아요.
그쵸.
사실은 생각보다 좋아요.
보다 좋아요?
<laughs> 네.
<laughs> 남녀공학 갔으면 더 좋았을.
아마도 <laughs> 처음 왔을 때 길에 걸어가면 모르는 사람들이 자주 영어로 인사했거든요.
<laughs>
그거 좀 실망스러웠어요.
어. <laughs> 왜요, 왜요?
<laughs> 한국어 배우러 왔는데요.
아,
다 영어 하고 싶어서 좀.
한국어를 배우러 왔다고 생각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
네, 네.
안녕하세요 이거만 하고 한국말 잘하시네.
네.
<laughs> 아, 이거 보고 너무 웃겼어.
<laughs> 네. <laughs>
거의 지금 한 반 있었네요.
슬퍼요.
가장 좋은 점이 뭔 것 같아요? 그럼
당연히 한국 문화랑 한국어 많이 배울 수 있고 친구도 많이 사귀고 딱 왜 그런지 모르지만 한국 갔을 때부터 항상 뭐 안전한 느낌 들었어요. 독일 돌아가면 바로 알바해서 돈 좀 벌고 방학 때 한국 놀러 가고 <laughs> 싶어요.
이런 거 처음 해봤잖아요.
네.
어땠어요?
솔직히 말하면 긴장이 많이 됐어요. <laughs> 새로운 경험이고 유학하고 싶은 분들에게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가고 싶었어요.
어,
저도 10년 전에 유학 못 갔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족들이랑 뭐 영통도 안 되고 연락 잘 안 될 것 같아서 못 갔을 것 같은데 지금 가고 싶은 사람들이 꼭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. <laughs>